해리어가 11.7? 너무 높은 거 아니야? 아닌가? 고정관념인가? 와중에 늑대 커엽네. 주둥이 짧은 거 보니까 늑대는 아닌 듯? 주둥이가 너무 짧은데? 지하화하냐고. <laughs> RW 화면에 뜨는 거 봐. HUD 이건 좋더라. 오, TWS. 오, 달린 뭐함 없는데. 오, 21, 오, 21 들어갔어. 못 참지, 나 들어간다. 아!
넌 못 지나간다.
아이고, 아이고, 미사 잘했다. 아이고. 아, 미쳤나? 기총 앞에 왜 들어와? 야, 내가 기총이 없어 보여? 어? 캐리어를 얼마나 봤으면 <laughs> 어? 25mm 그 이퀄라이저한테 그냥 오네. 벌시 띠링. 거의 컴퓨터입니다. 아, 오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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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야. 아, 기총 있어요. 제이텅. <laughs> 아, 기총 없는 찐따는 아니야. 아유, 이걸 기총으로 잡고 앉아있네. 혹시 저 죽었어. 29지 감 다 뒤졌네. 엠사가 슝. 안 빼집니다. 안톤을 저주하면서 죽어라. JK. 저 살겠다. <laughs> M사 이게 맞나, 씨.
어우야. 맞겠냐? 이거 맞을지도? 아이고야. 당했다. 아, M사가 안 피해져. <laughs> 야, 이거 뭐 야바이야? <laughs> 앞에 갔던 제이텀이었고. 일단 둘 중 하나는 죽음. 누군지 모름. 제이텀은 아니라고 생각했고 S텀은 자기라고 생각했어요. 그냥 둘 다 flare 뿌렸으면 되는 문제죠. 아, 쟤네들 뭐 편대야? 아, 뭐. <laughs> 아니, 미쳤냐고? <laughs> 아, 진짜 해피 되는데 미사일? 어우, 쉣. 또 기만 됐다. <laughs> 두 대가 모이면은 기만이 된다, 매번. 미사일 다 썼어. 하나 컷. 야, 친구 있으면은 M사를 안 맞네. 아까 전에 친구 있으니까 M사 맞는 거잖아. Flare를 같이 뿌린다, 메모. 편대를 짠 다음에 flare를 같이 뿌린다. 저건 처음 보는 기믹이었어. 기믹 미쳤네. 좀 처음 봐가지고 M사를 그냥 세 발이 날렸는데 저기에 쏘면 안 됐다. <laughs> 그 같이 뿌린 거 미쳤냐고. 나도 친구만 있으면 저거 해볼까? 오프라인이 전부네? 친구가 없구나 나.